에베소서 4장 18절부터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이 이제 다음 주가 부활절입니까? 예? 예, 한 달 더 남았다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오늘 이분이 죄의 수요일이죠. 죄를 덮어쓰고 애통하는 수요일이에요. 근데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주님은 수요일에 돌아가셨어. 대부분 금요일 돌아갔다 그러지? 아니 무슨 또 뚱땅지 같은 소리를 하냐. 성경을 똑바로 보면 그렇게 나와요. 성경을 자꾸 양력으로 계산하니까 계산이 틀린 거지요. 또 헷갈리네 그러죠, 그죠? 예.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주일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빨리 고쳐져야 돼. 컴퓨터가 나오니까 그동안에 수많은 틀린 것들이 너무 많았다는 것이. 이제 계산이 되니까. 제가 게마트리아 그 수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뭐 자로 되어 보기 전에 뭐 추쪽으로 맞추다 보니까 막 틀린 것들이 너무 많았죠. 우리 옛날에 학자분들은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이 성경을 평생 연구하면서 막 자꾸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컴퓨터가 나오니까 1시간 걸릴 기 그냥 1분이면 찾아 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것을 계산해내고 창세로부터 감추었던 것들이 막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가 다 됐다는 뜻이죠. 예. 예수님이 그랬어요. 주님, 내가 올 때가 되면 감추었던 것이 드러난다. 이때 따르지 아니한 자들은 전부 잘라지게 돼 있어요. 무지했을 때는 아덴에 가서 사도 바울에게서 너희가 몰랐을 때는 하나님이 봐줬다. 그러나 이제 드러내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예. 불신을 하면 이거는 이제 용서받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든 하나님, 내가 만든 상상한 하나님, 자가 성경, 자가 하나님, 자가 예수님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근데 그런 고집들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얼마나 강하게 있는 줄 아세요? 대제사장부터 시작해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얼마나 자기 고집이 세었습니까? 주님의 많은 복음은요, 가르침은 사실은 일반 평민들보다도 나중에 그들이 깨우치라고 한 거예요. 일반 평민들은 수준 높은 거 하나도 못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세요. 막 핍박으로 왔던 사람들, 제사장들 사도행전에 많이 돌아와요. 가만히 보면 그게 맞거든. 그래서 가장 빨리 돌아온 사람이 니고데모지, 그죠? 예. 가만히 보니까 그게 뭐예요? 그때는 막 내가 이 당에 속해서 이 파에 속해가지고 저쪽을 때렸는데 나중에 가만히 보니까 제정신 있는 사람들은 돌아오는 거죠. 왜? 큰 일은 그들이 돌아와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큰 일은 누가 돌아와야 돼? 그들이 돌아와야 할 수 있어요. 왜? 그들은 기초 과정이 다 되어진 사람이거든. 난 놓고 기역자가 모르는 사람은 돌아오면 구원은 받지만은 큰 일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예. 오늘같이 기본 공식을 다시 공부해야 되는데 인생은 짧아서 그게 안 되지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사도 바울 돌아오니까 얼마나 큰 일을 해버려. 얼마나 많은 성경을 써. 사도 바울이 공부를 안 했으면 어떻게 성경을 썼을 거예요? 최고의 학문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영혼은 구원 누구나 받지만은 사역은요, 갖추어져야 하는 거예요. 무엇이 돼야 돼? 능력을 아무리 받아도 그렇잖아요. 어떻게 쓸 줄 모르면은, 예, 당하고 좀 적게 받아도 다윗처럼 물멜도를 잘 돌리면은, 예? 그게 다윗이 그냥 우연히 던진 거 아니죠. 평소에 곰이나 호랑이를 때려잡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골리앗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훈련이 안 된 사람이 어떻게 골리앗을 잡아요?
사울왕 앞에 가서 곰도 잡았다 그랬죠? 예? 예, 사자도 잡았다 그랬어요. 오늘 그런 사람이 <laughs> 누가 있겠어요? 몇이 있겠어요? 다윗은 대단한 용사였지요. 대단한 용사였죠. 훈련이 돼. 우리 생활 훈련이 됩시다. 그 생활 훈련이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데 필요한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기본이 훈련 안 되면 은사만 받으면 다 된다. 은사가 뭐 이건데요? 은사는 이제 시작이에요. 은사는 개발해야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칼을 받으면 그건 은사예요. 근데 칼 쓸 줄 모르면 자기 손가락 자르고 그래요. 남 다치게 하는 거예요. 중요한 은사일수록, 중요할수록 그걸 다루는 훈련은 강화돼야 되는 거죠. 애들한테 총 주면 되겠어요? 엄마, 아빠, 밥, 빵, 빵 이러면 되겠어요? 자, 신앙생활도요, 나는 옳다고 하는 것이 많은 것이 무지함에 속해요. 지난 시간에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이 담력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약은 담력을 어떻게 했습니까? 담대하라, 강하라, 용기 내라, 힘내라. 그 담력 가져라는 거죠. 그 담력이 없었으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을 정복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랍니까? 강하라, 담대하라, 막 이렇게 했잖아요. 가나안 족속들은 철병거도 있었고 이렇게 큰 거인들도 있었죠. 그냥 눈으로 보면요, 우리는 막 칼도 없고 창도 없는데, 활도 없는데 어떻게 이길고. 근데 용기를 내니까 내가 용기를 내는 곳에 주님이 능력을 얹어주는 거야. 봉사와 일은요, 내가 약하지만 약한 내가 움직일 때 능력이 함께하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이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싸우려고 하지 않고 성 안에 들어 앉아갖고 쫄쫄쫄쫄쫄쫄 굶어 죽어. 저 많은 대군을 어떻게 이겨? 그래갖고 나중에는 너무 굶어갖고 너 애 잡아먹자. 그러죠? 그래, 애 잡아먹고 난 뒤에 좀 이제 살만하니까 우리 안 줘. 그래가지고 막 고소고발 들어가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성 안에는 나환자들이 살 수 없지요. 진영 밖에 살아야 되니까. 그 나환자는 저 성 밑에 있다가 거기서 부스러기가 떨어지지 않거든. 살아야 뭐 먹을 것이 있어야 부스러기를 던져주지. 그럼 그거 빵 조각을 주워 먹고 사는 이 나환자들이 아야 이게 굶어 죽으나, 그죠? 저 적진의 진영에 가가지고, 그죠? 칼에 맞아 죽거나 저기서 뭐 한 개 주면 받아 먹고 아니면 그냥 맞아 죽지 마 가자. 그래갖고 문도병 내 사람이 그죠? 비틀거리며 갔는데 적진을 향해 나갈 때 성령의 능력이 그들의 발자국을 통해서 저들에게는 지진이 일어나게 만들어버렸잖아. 그렇게 저들은 막 적이 쳐들어오는 거 싶어서 막 황급하게 그저 막 도망을 가버려. 전부 다 놔두고. 그래갖고 가서 보니까 막 전부 다 놔두고 가니까 얼마나 막 실컷 먹고 막 검은 보석 감추고 그러다가 야 이러다가 야 우리 벌 받겠다. 야, 가서 이야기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 산 거 아니가. 뭔가 알죠? 대적하고 싸울 생각 안 하고, 그죠? 안에서 있어갖고, 아이고, 대적이면 싸울 수 못, 이러니까, 막 굶어 죽고 그랬잖아. 무슨 회의를 하고는 뭘 이렇게 해보면요. 부정적인 거는 비창조적이에요. 그래. 한번 힘써보자. 이래야 되는데요. 그것 때문에 안 돼. 요것 때문에 안 돼. 뭐 때문에 안 돼. 어떻게 성령이 일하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도, 혼돈과 공허하는데도, 흑암이 깊은 데 있는데도, 사망이 역사하는데도 빛이 있으라. 이게 창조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적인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고자 한단 말이야. 난 밤새도록 그물 던져봤거든요. 한 마리도 없어요. 붉은 대사제에 가서 그물 내리라고요? 아이고, 고기가 막 눈을 감았습니까? 그래서요? 예수님은 목사 아들 아니요. 나는 갈릴리 바다에서 인생을 살아 맞들었어요. 어부요. 아이고, 공자표 붙여 쓰지 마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 안 했어요. 베드로가 힘 빠지고 밤새도록 그죠? 물도 못 마시고 밥도 못 먹었잖아. 너무 지쳐있는데 그물 씻어 놓으니까 깊은 바다에 가서 뭐예요? 그물 내리라? 미치고 환장하겠네. 베드로 자기 생각에서는 도무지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내가 말씀을 의지하여. 신앙은요, 말씀을 의지하는 거지. 내 생각, 내 판단, 내 관점, 내 체험 아니란 말이야. 이게 교회 일이란 말이야. 교회 일꾼들이 어떤 것이 지시가 내리면 뭐 안 되는 소리만 하고 있어. 안 되는 소리가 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어떻게 기적을 일으킬 수 있어요? 베드로가 축복을 받은 거는 그죠? 이성적으로 불가능한 무리를 걸어가겠다 자기는 그랬잖아. 이성적으로 불가능하잖아. 그 파도 치는 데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라 그랬어. 아이고 이상하다 하다가 그죠? 또 의심이 들어오죠. 아이고 내가 그래도 100km 가까이 나가는데 이 물 위에 걸어가는 거 말도 아니다. 이성적으로 안 맞잖아. 그래 가라앉잖아. 그죠? 그래서 주님은 책임져 주잖아. 붙잡아 주잖아. 가다가 안 되면 주님이 붙잡아 준다니까. 이게 말씀을 의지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 정신만 살아있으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나환자의, 그죠? 그들이 무슨 칼을 들고 싸웁니까? 손가락 모디가 떨어져 나고, 뭡니까? 콧등다리가 다 썩어서 없는 그들이. 그런데 그들의 발걸음을 주님은 들어서 역사하셔서 성 안에는 생생한 놈들이 있고, 그죠? 그 군대 장관도 있었는데도 싸울 생각을 안 하니까 그들은 죽었단 말이야. 기도가 이기세요. 예배가 이기세요. 예? 주님은 메르스도 쫓아주시고 우한폐렴도 쫓아주실 줄 믿습니다. 맨날 지면 고들이 역사하는 거지 뭐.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그냥 들어가면 다 죽어요. 그냥 들어가면 다 죽어요. 대제사장도 너무 무서워갖고 허리에 끈을 묶이고 들어갔어요. 맞죠? 그래가지고 죽으면 들어가면 다 죽으니까 어떻게 해요? 밖에서 끌어가고 끌어당겨야 돼, 시체를. 뭐 아무도 못 들어가니까. 그런데 예수의 피를 힘입으니까 안 죽어요. 예수의 피를 힘입으니까 안 죽어요. 아멘. 우리에게는 지식으로 예수의 피는 있지만은, 그죠? 생명으로 예수의 피의 능력은 없단 말이야. 이게 오늘날 우리의 메마른 영혼이라는 뜻이죠. 슬픈 현상이라는 거죠. 자, 여기에 본문에 보면요.
그 17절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과 같이 행하지 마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8절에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렇죠. 이 총명은 다른 말로 이렇게 무지함, 무지함. 알겠죠? 총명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뭐예요? 무지함이야. 무지함이란 지식의 결핍뿐만 아니라 또 알기를 원치 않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현상을 무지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봉사자고 직분을 가졌으면은, 그죠? 힘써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 관심이 없어요. 교회 오는 게 뭐 놀이터 놀러 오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놀이터 노는 건 세상 놀이터지만 여기는 뭐예요? 땅에 속한 날이 아니야. 하늘에 속한 날이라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 날이라니까. 영적인 위치는 에베소서에 보면 하늘에 속했다 그랬어요. 육은 땅에 비록 있지만 영으로는 하늘에 속해 있어요. 사람이 타락한 사람의 속성은 마음이 굳어져 있어요. 자기 관념, 고정관념이라 하죠. 자기 속성, 이런 것이 꽉 매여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것들 알기를 싫어해요. 로마서 1장 28절의 말씀처럼. 그로 인해서 이해력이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무지해졌다는 거죠. 이것이 총명이 어두워지고 이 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 그러니까 우상 하나님, 자기가 만든 하나님을 가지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왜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이세벨이 와가지고 여기 하나님이야 바알, 그죠? 아세라 해가지고 오는 게 진짜 하나님이 헷갈리는 거예요. 여호와가 하나님이라 했겠는데 그러다가 나중에 그거 다 따라갔잖아. 바알 숭배했잖아.
오늘날 언론 플레이 하면요, 예? 아무리 큰 악당도 세워놓고, 그죠? 이 악당을 세워놓고, 그죠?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보면, 그죠? 좋은 사람인갑다, 그래요. 방귀를 끼어도, 그거는 보약이야, 보약이면, 그거는 보약이 되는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먹고 죽어도, 그죠? 그죠? 지혜롭게 돼. 그죠? 하나님 같이 돼. 그러면, 그 선악과 따먹는 거예요. 이 세상 가장 큰 죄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언론이라는 거야. 언론. 에덴 동산을 망친 것도 뱀의 언론 때문에. 오늘날 나라를 망치는 것도 저 방송이라도 저 거짓을 말하는 언론 때문에. 거짓을 말하는 자들이, 그죠? 예. 참말을 말하는 사람 보고 거짓이라 그래요. 왜? 그래야 자기 것이 옳은 것이 되니까요. 우리는 그런 소리를 듣고 그런 눈으로 본다고 정답이 되는 거 아니에요. 진리의 성령이 우리에게 이해력과 총명력을 주도록, 그죠? 밝혀보는 빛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진리의 성령이야. 그 예수님이 그랬어요. 뭐 유대 종교가 있고 뭐 이방 알라 뭐 팔도 종교에서도 뭡니까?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진리의 길로 인도하겠다 그랬어. 그 학교 슬로건이 뭡니까? 진리를 응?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 그렇게 돼 있잖아요. 사상 뭘 배우느냐에 있어서 생각이 잡혀요. 뭘 보느냐에 있을 때 관념이 잡혀요. 왜 북한 주민이 깨어나지 못합니까? 다른 것 봉쇄하고 자기들 끓이만 그게 최고인 줄 알잖아요. 김현희가 돌아올 때 15년 걸렸다는 거야. 사상이 바꿔지는데 어릴 때부터 그렇게 중독이 들어 자랐는데 대구 교회 다니고 있죠? 집사죠. 그게 그렇게 무서울 줄 모르는 거죠. 그게 벗겨지는 거 아닌데 그런데 그죠? 우리 수령님은 이거는 아니래. 눈으로 보고도 그걸 안 믿는 거야, 그런 거. 그래서 이 사상 때문에 얼마나 무서워요. 불신자들은 하나님이나 영적인 것에 대한 지식이 없지요. 하나님 영적인 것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더욱이 그들은 여호와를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알려고 한다는 것만큼 말씀을 추구하는 겁니다.
뭐 현미경 갖고 여호와를 찾을 거요? 망원경 갖고 찾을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분이 하신 말씀, 그렇죠? 말씀은 못 듣지만 기록한 말씀을 놓고, 그렇죠? 말씀을 묵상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또 영이 열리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가장 잘 만날 수 있는 환경이 예배라는 거야. 예배. 둘셋 내 이름으로 나의 자리를 만들어라는 거야. 그럼 내가 그 자리에 가 있겠다는 거야. 술잔을 마시면서 하나님 찾으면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합당한 지식을 가져요. 그죠? 합당한 지식을 가진 자는 하나님 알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예. 뭐 팔도 이유를 다 대도 그렇죠? 핵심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에 달려 있어요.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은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예. 하정이를 저 몇 달 동안 떼놓으면 보고 싶을까 안 보고 싶을까? 보고 싶겠지? 그래요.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을 보고 싶고 하나님을 알고 싶고 하나님을 듣고 싶고 당연한 거죠. 그 생명의 반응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그가 어디에 속한 것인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과의 거리가 가까운 사람인가 먼 사람인가 나오는 거예요. 주님과의 쫙 멀리 떨어진 생활을 하면서 교회 와서는 뭐냐고요? 뭐 칭찬받고 인정받으려고 하고 있다? 그럼 마귀 도구밖에 안 돼, 그러면요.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비교할 수 없는 긍휼을 입고 삽니다. 예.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은 반드시 하늘에 속한 영적인 것을 알려고 하는 갈망이 있게 돼 있습니다. 육신의 생명은 건강할수록 물을 마시고 음식을 먹고 싶은 갈망이 있는 겁니다. 영적인 생명은 하나님의 것을, 하늘의 것을 갈구하는 갈망이 있습니다. 갈망이 없던 건 병든 거예요. 영이 죽었거나, 그죠? 이방인처럼 거듭나지 않았거나, 아니면 병들었거나, 병들면 밥맛 떨어지죠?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보세요. 예배가 얼마나 필요하고, 기도가 얼마나 필요하고, 그죠?
안종근이는 뭐 하루 책을 안 보면 입에 뭐 쓴다 그러더라. 해에 뭐 쓴다 그러더라. 근데 안종근 의사가 그분도 기독교인이지만은 우리 하나님을 추구하는 우리는 그 안종근 참 그죠? 지성적으로 대단히 건강한 사람이구나. 우리 책 봐요, 텔레비를 잘 봐요. 예, 말이 없다는 건 답이 있다는 뜻이죠. 그죠? 자, 똑같아요. 똑같다 그 말입니다. 예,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갈망을 가지세요. 왜냐? 갈망을 가진 자에게 축복이 있어요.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려 했죠. 갈망을 가진 자에게 응답이 있어요. 응답이 아무짝나 굴러오는지 생각하십니까? 굴러와도 못 잡아요, 그거. 내가 구원받기 전에는 주님에 대한, 예배에 대한 이런 갈망이 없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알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천국의 맛이 눈이 떠지기 시작하니까 오, 이것이 내 인생의 본질이구나. 사도 바울 봤어요. 자기 한 평생을 바쳐버려서. 대단한 분이죠. 하나님 그걸 얼마나 크게 써버렸습니까? 이제 영적으로 주리고 목마를 줄 아세요? 그게 건강한 사람입니다. 예. 우리가 주님께 봉사할수록요, 예? 땀 흘려 봉사하면 더 물이 묻고 싶어요. 그렇죠? 배도 빨리 굶주려 고파져요. 영적인 봉사자일수록요, 더 기도하게 돼요. 더 말씀 보게 돼요. 더 예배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기쁨에 성김을 가지려고 해요. 그게 영적으로 바로 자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뭐 인류하면 꼭 병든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육에 속은 소리나 하고. 오늘 하루도 사순절 기간 이제 며칠 안 남았지, 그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예, 우리가 오늘도